안녕하십니까, 심상준입니다. 오늘은 5월 16일 금요일이 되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릴 물건은 전원주택의 성지라고 할 수도 있겠죠. 경기도 양평군 서종면이 되겠습니다. 서종면은 이제 북한강변을 따라서 있는 아주 천혜의 자연 여건을 갖고 있죠. 네, 그곳에 위치한 전원주택 물건인데요. 이 물건은 그 야산 아래 위치해 있는데 전원주택의 모든 요소를 거의 다 잘 갖추고 있는 물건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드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너무나 이제 아름다운 매력적인 물건이라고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 드립니다. 그러면 오늘 추천해 드리는 물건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경매 개요가 되겠습니다. 사건 번호입니다. 2024 타경의 32,681호입니다. 6월 11일 여주지원에서 경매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소재지는 경기도 양평군 서종면 서후리 497번지 33호입니다. 네, 이 물건의 감정가격은 7억 1172만 170원입니다. 그리고 한번 유찰되어서 최저가격은 감정가격의 70%인 4억 9,820만 4천원입니다. 네, 이 물건의 토지 면적은 938.6제곱미터, 283.92평 정도 되고요. 건물 면적은 178.78제곱미터, 54평 정도 됩니다. 2018년도에 건축된 전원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권리 분석을 해보면 낙찰자가 인수해야 할 법적인 권리는 없다고 사료되니 여러분들 참조하시면 되겠습니다. 공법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목은 대지고요. 지역은 보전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가축사육 제한구역이고요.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18만 8천원입니다. 네, 일괄 매각이고 특별한 사항은 없습니다. 일괄 매각이고 제시의 건물 포함되어 있다. 이 정도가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 위치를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치를 살펴보면 이렇죠. 네, 이곳이 북한강, 이곳이 남한강 모여서 양수리가 되겠죠. 네, 이렇게 북한강이 있고요. 네, 이곳이 이제 서종면 소재지가 되겠습니다. 요 따라서 352번 지방도로가 이렇게 지나가는데 오늘 추천해 드린 물건은 바로 이곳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들어오면 되죠. 야산, 네, 이렇게 야산이 있는, 야산 아래에 있는 그런 물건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죠. 제2외곽 고속도로의 수도권 제2순환 고속도로의 두물머리 IC에서 금방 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도 있겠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자, 그러면 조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실까요? 네.
위성사진으로 보면은 이렇죠. 네, 이렇고요. 네, 두물머리 IC에서 아주 아주 가깝네요. 네, 여기 야산 아래 있는 요 물건이 되겠습니다. 앞에는 아주 작은 하천이 흘러가는 곳이고 뒤는 이제 야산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그러면 road view를 통해서 보면은 네, 이렇게 돼 있죠. 이런 산이 있고 산 아래에 있는 여기 있는 요 물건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조금 더 가볼까요? 네, 주변 환경 이렇죠. 아래 작은 하천이 있습니다. 위치해 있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바로 이 주택이 되겠습니다. 2층짜리 주택이죠. 그죠? 네, 여기까지 와 있네요. 바로 이 주택이 오늘 여러분들에게 추천해 드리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네, 위치를 살펴봤습니다. 사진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물건이죠. 아주 깔끔합니다. 아래는 이제 베이스가 적벽돌 지장 쌓기죠. 이렇게 되어 있는, 네, 뒤편에 이제 들어가는 출입구 부분이 되겠죠. 네, 이렇게 됐고요. 도로에서 본 모습이 됐습니다. 뒤에 아주 나지막한 야산이 있고요. 가장 이상적이라고 할 수 있겠죠. 들어가는 이제 진입로 부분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죠. 담장이고요. 네, 마당도 아주 잔디마당과 또 조경수가 굉장히 잘 어울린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네요. 네, 밑에는 이제 하천인데 하천 내려가는 것도 이렇게 계단을 설치를 해 놨습니다. 하천도 내려갈 수 있도록 되어 있죠. 네, 데크를 만들어 놓고요. 네, 이 앞에 마당이 이게 2단으로 되어 있죠. 마당이 이제 2단인데 밑에 마당으로 내려가는 데크 길이 되겠네요. 네, 이렇게 마당이 이 주택이 있는 부분이 있고 아랫부분에 또 마당이 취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렇죠. 네, 앞에 마당도 멋지고요. 뒤에 산과 조화가 전원주택으로서의 어떤 여러 가지 요소가 아주 다 잘 들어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앞부분에 이제 데크도 적당히 있어서 활동하기 좋으시고요. 이렇게 돼 있죠. 멋지죠? 아주 아름답게 잘 지었습니다. 네, 이렇고요. 네, 전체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밑에 이제 하천이고요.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전원주택의 성지라고 할 수 있는 양평군 서종면에 위치한 아주 멋들어진 멋진 전원주택 경매 물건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 드렸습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직접 임장하시고 응찰하셔서 좋은 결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